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원장 천우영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왈츠 박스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왈츠는 사분의 삼 박자로 스텝은 한 박자에 한 걸음씩 스텝합니다. 제자리 스텝 첫 번째 제자리 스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발부터 제자리에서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스텝은 왼발부터 시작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순으로 차례대로 걷습니다. 다시 한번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자, 두 번째는 전진 후진 스텝을 연습합니다. 왼발 앞으로 일, 이, 삼에 발을 모으고 오른발 뒤로 일, 이, 삼에 발을 모으고 일, 이, 삼, 일, 이, 삼, 이, 삼, 일, 이, 삼. 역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순으로 계속 걷습니다. 시작. 일, 이, 삼에 모으고 일, 이, 삼에 모으고 왼발 앞으로 일, 이, 삼, 오른발 뒤로 일, 이, 삼. 자, 이번에는 박스 스텝입니다. 왼발 앞으로 일, 오른발 옆으로 이, 왼발을 오른발에 모으고 삼, 오른발 뒤로 일, 왼발을 옆으로 이, 오른발을 모으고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삼. 왼발 앞으로 일, 이, 삼, 오른발 뒤로 일, 이, 삼. 자, 이번에는 똑같은 스텝을 하는데 두 번째 박자의 이의 두 번째 스텝의 뒤꿈치를 높이 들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첫 번째 박자에 무릎을 구부려서 몸을 낮춰서 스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왼발 앞으로 일, 이, 삼. 오른발 뒤로 일, 이, 삼. 자, 이번에는 회전 스텝 하겠습니다. 왼발 앞으로 왼쪽으로 구십 도씩 회전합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왼발 앞으로 일, 이, 삼. 오른발 뒤로 일, 이, 삼. 왼발 앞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 이때 발은 발끝은 똑바로 놓습니다. 돌리지 않고 똑바로 놓고 몸을 회전해서 회전을 이어갑니다. 이, 삼. 발은 뒤로 일, 이, 삼. 연속 동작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지금까지는 그 reverse 박스를 했습니다. 그러면 natural 박스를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Natural 박스는 오른발부터 첫 번째 제자리 스텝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두 번째 전진 후진 스텝 오른발 앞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의 발을 모으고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번에는 박스 스텝 오른발 앞으로 일, 이, 삼, 왼발 뒤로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일, 이, 삼. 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뒤꿈치를 들어주는 연습합니다. 일, 이에 뒤꿈치를 들고 삼에 모으고, 일, 이에 뒤꿈치를 들고 삼에 모으고, 오른발 앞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이렇게 연습이 됐으면 이번에는 첫 번째 박자 일에 무릎을 구부려서 몸을 낮춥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구부리고 높이고 이, 삼, 낮추고 높이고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이번에는 회전을 하겠습니다. Natural turn이 됩니다. 회전하면 여기서 구십 도 회전, natural quarter turn, box step, 오른발 앞으로 일, 이, 삼, 왼발 뒤로 일, 이, 삼, 오른발 앞으로 일, 이, 삼, 왼발 뒤로 일, 이, 삼. 일에 무릎을 구부려서 낮추고 이에 높이고 삼에 모으고, 일에 무릎을 구부려 낮추고 이에 높이고 삼에 모으고, 일, 이, 삼, 일, 이, 삼. 연속 동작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삼. 이상으로 왈츠 박스스텝 연습 방법과 회전 스텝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왈츠를 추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